안녕하십니까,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연골프의 김강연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프로님.
네, 반갑습니다, 프로님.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저한테?
아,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주제 중에 아마추어들이 제일로 궁금해하는 힘 빼는 방법, 그리고 요즘에 너무 이 전체적으로 겨울이면서 많은 분들이 야외 활동을 못 하시니까 갑작스럽게 나와서 볼을 치려고 그러는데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쵸. 네. 그래서 엘보고 담결리고 정형외과가 요새 한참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힘 빼는 방법이 오늘 그거에 대한 종합 세트를 제가 하나 풀어놓을까 합니다.
네, 오늘 그러면은 모든 아마추어들이 하고 싶어 하는 거니까 저도 한번 잘 듣고 응용해 볼게요.
네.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일단 제 스윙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김강연 프로님이 공을 치니까 미사일 나가는 것처럼 날아가 깜짝 놀랐어요.
아.
공이 가다가 그냥 이, 삼십 센티미터 팍팍 떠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역시 골프.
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양프로님이 또 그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Wow! Good shot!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힘 빼자. 저희가 힘 빼는 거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힘이 들어간다. 과연 어디에 들어갈까요? 저희 몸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제일 많이 들어가는 데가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각 부위별로 다릅니다.
아,
각 실력에 따라 또 다릅니다. 그래서 꼭 한 가지 힘 빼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혹시 제가 레슨을 할 때 우리 골퍼분들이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점이 맞다 생각하시면 그걸 한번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고 또 밖에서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나의 문제점을 정확히 고쳐서 골프의 향상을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첫 번째. 자, 제가 말씀드린 건 첫 번째. 다리를 한번 보세요. 어떤 분들 준비하시고 나서 하체를 꽉 조입니다.
이런 분들 많아요.
네.
요렇게.
그렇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체 힘을 빼야 되냐.
네.
양프로님 보세요.
네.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한 걸로 쉽게 할게요.
네.
발을 뛰었다가 앞꿈치를 뛰었다가 뒤꿈치를 뛰었다 해보세요.
아, 앞꿈치를, 앞꿈치를 띄었다.
어떠세요? 아, 뒤꿈치를 뛰었다, 발을 들었다, 내렸다.
뒤꿈치를 띄었다. 들었, 어우, 되게 가벼워지는데요.
어때요? 가벼워지시죠? 맞습니다. 바로, 바로 가벼워진다는 거죠.
오, 네.
아주 간단하게 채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 거죠.
아, waggle을 하면서 가볍게.
예.
또.
자, 한번 보세요. 만약에 다리에 힘이 들어가면, 맞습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흔들려서 힘을 줘야 되는데, 힘을 다리에 주고 내가 볼을 치게 되면 어때요? 보시기에.
다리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죠.
그렇죠. 너무 버티다 보니까.
잡지를 못하죠. 버팅기다 보니까 발바닥이 움직여져 버리고.
네. 그리고 허리가 아픕니다.
그렇게 당연히 아프겠죠.
<laughs> 네, 맞습니다.
어, 그 맞아요.
허리가 아픕니다. 또 하나. 자, 보세요. 제가 이번에 다리를 움직였다가 프로들 많이 보시죠? 이렇게 다리에 움직이는 건 긴장을 풀고 힘을 빼고 이렇게 치면 하체의 리듬과 중심 이동도 좋아집니다.
Good shot. 그 자체가 루틴이 돼버리네요.
네, 맞습니다.
편안한 루틴.
네.
아, 루틴을 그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구나.
네. 그 시합할 때 많이 보면 프로들이 다리 이렇게 왜 움직이지? 하는 이유가, 네, 네.
이렇게 흔들어 봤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을 제가 많이 봤어요.
네.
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게 하나 있고, 또, 또 하나는 제가 알고 있는 거 오늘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어떤 분들 보면, 어떤 골퍼분들 보면 힙을 뒤로 빼세우면서 허리를 딱 세우세요.
네? 이렇게.
아치가 나오죠?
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치고 나면 허리가 아파요.
잘못하면 역피벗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이 굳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은, 자, 없이 스윙을 하면 이렇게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
그래서 나중에 디스크에 문제가 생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핀 상태에서 배를 숨을 안으로 들여 마십니다.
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양프로님?
이, 아, 이 상태에서 배를,
자, 그러다가 이, 그래서 배를 안으로 쑥, 그러면 라운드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어깨 쪽이 엄청나게 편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걸 통해서 상체, 우리가 있는 이 상체의 움직임이 편해지고 허리에 무리가 안 가죠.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보면은 이렇게 해갖고 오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아요.
여기에 힘 빼는 방법. 음.
허리가 저도 막 쥐가 나거든요.
네네.
오리궁뎅이처럼 빼고, 저도 이렇게 하면 어깨가 힘이 안 빠지고 여기가 땡겨요.
음. 네네. 바로 그겁니다.
그거를 아 이렇게 살짝 넣어주니까 라운드가 되면서 어깨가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 네네.
오, 그렇게 해야겠구나.
이런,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 스윙을 할 때 옆에서 보시면 라운드로 세우고 스윙을 하면 되게 뻣뻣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러나 아까처럼 호흡을 안으로 들여 마셔서 횡격막이 팽창을 하게 되면 등은 스파이 앵글, 척추의 각도는 쓰게 돼 있죠. 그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훨씬 더 매끄럽게 상체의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보여요.
아, 아 그렇게 봐주시는 거 아니십니까, 양프로님?
뒤에서 보니까 더 잘 보이는데. 어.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맞아요.
네.
이렇게 하면은 어, 안 되네요.
네네. <laughs> 그렇죠.
쥐날 것 같아요, 허리가.
허리가 <laughs> 맞습니다.
예. 어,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네.
배를 살짝, 아랫배를 살짝 넣어주는.
살짝 위로 호흡을 들여 마시고 횡격막이 팽창하게 돼 있죠.
어, 호흡을 살짝 들여. 팽창하게.
네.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자, 하나 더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어깨, 라운드 쪽에 아까 힘이 빠지셨다고 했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렇게 히, 라운드를 하니까 어깨 힘이 빠지죠.
네.
자, 보통 채를 잡고 나서 제가 어깨 힘 빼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통 위로 들어 올린다. 어깨를 으쓱. 밑으로 채를 떨어뜨린다.
자, 떨어진다.
들었다 놓네요.
예, 들었다 놓아요. 만약에 이렇게 들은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놓은 상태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깨를 턴다고 그러죠. 자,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어깨를 올렸다 떨어뜨리면서 박수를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시면 어깨 톡 놓으면 어떤 느낌이 들으세요, 양프로님?
되게 없는 것 같아요. 편해요.
맞습니다. 골프채가 채찍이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또 여기 있습니다.
음, 그래야지 스피드가 나오겠네요.
맞습니다.
딱딱하면은 어딘지 모르게 덮어칠 확률도 있고 엘보도 분명히 올 거고.
네. 네. 네.
어, 이러니까 너무 좋은데요.
음.
팔 따로 몸 따로 완전히 그냥 흐느적 흐느적 하는 느낌.
네.
아,
바로 그 부분이 우리가 힘을 뺐다고 그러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너무 많죠? 근데 이것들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또 하나는 우리가 채를 잡았을 때 보통 그립을 꽉 잡, 너 손에서 놀지 않을 정도 꽉 잡으라고 하니까 힘을 꽉 주고 잡습니다. 그래서 양쪽의 팔에 암쪽이라고 하죠. 저희가 팔뚝에 힘이 들어가죠.
예. 암스윙.
네.
예.
그쵸?
예.
그래서 여기에 힘을 빼는 방법.
딱딱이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냐면 실은 제가 많은 골퍼분들한테 레슨할 때 꼭 쓰는 거예요. 채를 거꾸로 잡아보세요. 그래요.
아, 거꾸로? 예.
네, 거꾸로 놓고 이 샤프트 부분이 여기 얇죠? 여기를 그립을 손가락부터 넣어서 살짝 말아준 다음에 종이가 구겨지지 않게 여기도 손가락부터 넣어서 살짝 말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클럽을 위로 들어 올릴 때 내가 배꼽이 아니라 머리까지 들어 올릴 정도로 느슨한 악력이죠. 악력, 그립의 악력을 유지하라고 그래요.
그때 앵글은 지켜줘야겠죠?
그렇죠.
이게 움직이면 다 베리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팔뚝, 전완근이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이 자체에 약간 가볍게 힘이 빠진 느낌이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채는 손 안에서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그립의 무게를 느끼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가볍게 잡을 수밖에 없네요.
네, 꽉 잡으면 안 느껴지겠죠?
그 전완근이 좀 늘, 어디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 양프로님 정확히 표현해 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원한데요. 뭐가 좀 풀어지는 느낌.
아, <laughs> 그쵸? 네.
어, 그러면 클럽의 스피드가 잘 나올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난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시 놓고 치지 마시고 돌려 잡으세요. 빠르게.
음,
다시 그 다음 아까 정도의 그립의 악력으로 그립을 잡고 흔들어 보세요. 그러면 손 안에서 그립이 약간 흔들리면서 그 헤드 무게가 더 느껴집니다.
더 많이 느껴지겠네.
바로 그겁니다. 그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한번 보세요. 클럽 스피드를 가속을 할 수 있습니다.
소리가 여기서만 나네요.
네.
가벼우니까 잡을 때는 여기서 났는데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오,
훨씬 가벼우니까요. 네. 네. 아마 이렇게 되겠죠? 내가 자꾸 한번 쳐볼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꽉 쥐고 어때요? 동작 자체도 안 갑니다.
힘은 들어가는데 스피드가 안 나와요.
네. 힘껏 쳤어요, 저. 안 나와요.
세게 때리는 것 같은데 잡히는 느낌이 나요.
네. 이번에는 반대로 그립의 무게 느끼고 채 잡고 나서 힘을 빼고
훨씬 빠르네.
어떠세요? 아, 그렇죠.
어, 그런 게 있었구나. 그러면은 힘을 완전히 다 풀어야겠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 중에 어떤 부분에서 혹시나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고 나, 나의 문제점이 뭔지 느낌이 오신 부분을 한번 집에서 연습하시고, 이게 잘 안 되시면은 주변에 계시는 우리 양프로님이 제일 잘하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오셔도 좋고요. 이렇게 전화 주셔서 찾아오셔서, 아니면 주변에 레슨하시는 프로님들한테 꼭 레슨을 한번 받아보세요.
음. 만약에 하다 하다 힘이 안 빠진다 그러면은 스포타임 오셔서 김강현 프로님 찾으시면 됩니다.
네네. <laughs> 여기 스포타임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전완근도 편해지고 굉장히 어깨 힘도 빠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모든 아마추어 분들이 막 연습하다 힘이 들어가면은 아까 그 동작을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말하는 몸에, 이게 피지컬의 문제일 경우에는 이런 부분으로 분산돼서 있고요. 그 다음에 전번 시간에 우리 양프로님과 같이 진행했던 몸통 회전, 파워스윙, 몸이 회전이 안 되는 경우에도 똑같은 이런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 네, 전번 시간에 저희가, 맞아요.
그쵸. 그래도 힘이 들어가겠네요.
저희가 전번 시간에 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부분에서 클럽 스피드를 가속하거나 몸에 힘을 빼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참고로 보시면서 또 이 영상과 또 겹쳐서 한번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이따 공을 치면서 그 연습을 좀 해보고 쳐봐야겠어요.
네.
왜냐하면 그러면 더 빨리 느껴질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헤드 무게를 지금 느끼고 있지만은 조금이나마 더 느낄 때가 스코어도 잘 나오고 공도 잘 맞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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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하나의 꿈이에요. 완전히 헤드 무게를 느끼고 싶다.
네.
오늘 좋은 레슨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렇게 바쁘신데도 이렇게 스포타임 찾아주셔서 이렇게 촬영을 직접 해주시고 저희 이렇게 많이 도움을 주시는 우리 양프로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바이바이.